아버지 아버지, 쓰임 받아야 되겠고 주님의 사역 감당해야 되겠고 특별히 항상 주님의 말씀을 언제나 쓰임을 받아서 주의 사역을 감당해야 되겠고 모든 걸 고백되지 말아서 아버지 아버지 환난들을 잘 감당하여 아버지 아버지 칭찬받게 하시고 항상 주신 은혜 감사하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언제나 쓰임을 받아야 되겠고 아버지 오늘 찬양도 하고 계시고 영의 역사도 일어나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는 하나님께
아버지.
오늘의 아버지 약한 백성들을
주시고 때에 따라 충만히 하시고 아버지 저희들 군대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은혜를 늘 감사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언제나 저희들에게 축복을 주시고 도와주시고 아버지 언제나 저희들 쓰임을 받아야 되겠고 성상마다 이주만 언제나 하나님 인도하시고 언제나 저희들 받을 은혜를 건강하게 해나가게 많이 인도하시고 팔십 명도 받으 나가게 좋은 시간 되게 인도하시고 아버지 보시기에 잘했고 항상 아버지 나가게 인도하시고 모든 걸 주께 생활하게 해나가게 도와주시고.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옛것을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은 이전에 줬던 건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함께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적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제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마 새 하늘이로다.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게 험하고 멀어도 찬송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함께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오일 목요일 새벽예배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께 드리는 예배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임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고 메마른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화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참된 기쁨과 크신 평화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따뜻한 안식처와 세 가지 축복입니다.
오래전 영국 한 등산팀이 스코틀랜드의 고산지대를 오르다 겪은 실화가 있습니다. 당시 등산가들은 영하 삼십 도라는 혹독한 추위와 길마저 삼켜버린 거센 눈보라 속에서 죽음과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절망적이었던 그때 멀리서 희미한 불빛 하나가 흔들린 것을 보게 된 등산가들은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그곳을 향해 기어갔고 마침내 천박한 산꼭대기에 견고하게 서 있는 작은 찻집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절박한 심정으로 찻집 문을 열고 들어선 그 순간 마법 같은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일이었을까요? 바로 한 뼘 두께의 나무문 하나를 가운데 두고 문 밖과 문 안쪽에 세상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다는 일로, 문 밖은 차가운 눈보라와 죽음의 그림자가 지배하는 세상이지만 문 안쪽은 벽난로에서 타오르는 장작의 포근한 온기와 갓 우려낸 홍차의 고소하고 따뜻한 향기가 가득한 안식처였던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평안함을 얻은 비결이 무엇인가? 문 밖의 날씨는 여전히 영하 삼십 도이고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들이 평안함을 얻을 수 있는 비결은 단 하나, 따뜻한 공기 아, 공간 안에 들어왔다는 것. 이것이 바로 그들이 평안함을 얻은 비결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늘 포근하고 맑은 봄날만 계속되면 좋겠지만 예고로, 예고 없이 찾아오는 삶의 시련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관계의 갈등, 혹은 경제적인 결핍 등 여러 시련들이 눈보라처럼 몰려, 몰려와서 앞, 앞길이 깜깜하고 가로막기도 하고 또 때로는 차가운 현실로 인해 우리 마음이 꽁꽁 얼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친 몸과 마음을 포근하게 감춰줄 수 있는 따뜻한 안식처를 찾게 되는데 이때 이런 우리를 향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사 절 상반절 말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말씀과 같이 우리, 우리의 몸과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줄 수 있는 따뜻한 안식처는 다른 것이 아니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폭풍으로 인해 흔들리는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따뜻한 안식처로 들어간다면 우리에게 과연 어떠한 축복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말씀을 함께 찾아보시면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축복과 은혜를 함께 나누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오 장은 가지인 우리가 스스로의, 스스로의 힘으로 열매를 맺거나 거센 폭풍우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무 본체에 꼭 붙어 있, 있음으로써 나무가 공급해주는 생명력과 영양분을 자연스럽게 받아 누린다는 것과 같이 축복의 비결 또한 우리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연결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따뜻한 안식처 안에 있을 때 어떠한 축복을 누리게 될까요? 첫 번째, 오직 주님의 힘으로 살게 된다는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말씀, 말씀을 보면 주님은 나, 자신을 포도나무로 우리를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고 설명하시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삶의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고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실제로 나무에 붙은 가지는 맛있는 열매를 맺으려고 밤낮으로 애쓰거나 스스로 힘을 쓰지 않고 그저 나무 본체에만 단단히 붙어 있으면서 깊은 땅속 뿌리, 뿌리에서부터 올라오는 싱싱한 생명력과 좋은 영양분이 줄기를 떠나 가지 끝까지 전달되어 아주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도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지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내 힘이 아닌 오직 주님의 힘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 힘을 내려놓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부어주시는 따뜻한 힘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에 기쁘게 승리하는 가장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내 삶의 모든 것을 주님이 직접 이끄신다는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세상의 폭풍우를 피해 주님의 따뜻한 안식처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단순히 그분의 존재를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내 삶의 모든 고민과 계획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전폭적인 신뢰를 의미합니다.
마치 산속에서 길을 잃은 등산객들이 길을 잘 아는 사람의 안내를 전적으로 믿고 따르듯이 우리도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이정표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삶에 잠시 들린 손님이 아니라 내 삶을 다스리는 진짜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며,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우리의 짧은 경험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순종의 결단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전능하신 손길에 나를 맡겨드림으로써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시들지 않고 풍성한 결실을 맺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참된 기쁨과 평화가 넘치게 되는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너희에게 이름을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마치 매서운 눈보라를 뚫고 따뜻한 찻집으로 들어간 순간 매서웠던 추위가 더 이상 위협이 아니라 기분 좋은 안식으로 바뀐 것처럼 주님을 우리 삶의 안식처로 삼았을 때 우리는 참된 기쁨과 평화를 누릴 수 있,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 익숙한 스마트폰 배터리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일, 이 퍼센트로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우리는 중요한 연락을 놓칠까봐 초조해하며 불안해하지만 이때 든든한 보조 배터리에 충전선을 연결한 순간 화면에 충전 표시가 뜨는 것만 해도 우리는 큰 안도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따뜻한 안식처에 들어있을 때 비로소 세상의 소음을 뒤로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어떠한 폭풍 속에서도 주님의 따뜻한 안식처에서 참된 기쁨과 평화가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가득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고 없이 찾아오는 삶의 시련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앞길이 캄캄하고 가로막힌 막막한 순간마다 우리는 지친 몸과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줄 따뜻한 안식처를 찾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따뜻한 안식처는 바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폭풍으로 인해 흔들리는 연약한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따뜻한 안식처로 들어갈 때에 우리에게 오직 그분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과 내 삶의 모든 것을 직접 이끌어 가신다는 축복을 주시며 결국 세상을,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평화가 넘치게 되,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내 삶에 있어서 손님이 아니라 내 삶을 다스리는 진짜 주인으로 모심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이 풍성한 축복을 날마다 누리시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따뜻한 안식처에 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온전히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 주님이 공급하시는 신령한 생명력으로 우리 삶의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게 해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우리 마음을 억눌리고 있는 모든 무거운 짐과 걱정 그리고 나의 고집과 계획도 모두 주님 발 앞에 다 놓아드릴 때에 승리의 삶으로, 삶으로 살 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십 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은 거듭나네. 주님 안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은혜 있어 저 포도병 같은 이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만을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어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은 늘 능히 그리스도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